년 십일월 이십팔 일 밤 한국 연극계와 방송계의 굵직한 버팀목이었던 원로 배우 이문수님께서 향년 칠십육 세의 나이로 별세하셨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폐암투병이라는 힘든 싸움을 이어오며 마지막까지 배우로서의 자리를 지켜낸 예술인이었습니다. 그의 별세 소식은 많은 이들의 마음에 큰 슬픔을 안겨주었고 동시에 배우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문수 배우는 천구백사십구 년 경기도 양평에서 태어났습니다. 청년 시절에는 가정 형편 때문에 공무원으로 일하며 생계를 이어갔지만 마음 한켠에는 늘 연기에 대한 갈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결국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늦은 나이에 서울예술전문대학에 진학하며 본격적으로 배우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구 년 그는 국립극단에 합류하며 본격적인 연극배우로서의 커리어를 시작합니다. 당시만 해도 중년의 나이에 새로운 길을 걷는 것이 쉽지 않았지만 그는 누구보다 성실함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냈습니다. 이문수 배우는 단역이든 주역이든 어떤 역할이든 온 힘을 다해 연기했습니다. 국립극단 소속 배우로서 그는 시련, 문제적 인간 연산, 세일즈맨의 죽음, 천구백팔십사, 갈매기, 리어왕 등 수많은 명작에 참여했습니다. 그가 맡은 역할에는 언제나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와 무대 위에서 진심을 전하려는 노력이 담겨 있었고 그의 연기를 본 관객은 쉽게 그 무게를 잊지 못했습니다. 이문수라는 배우는 화려한 조명보다도 그늘 속에서 조용히 극의 중심을 잡아주는 존재였습니다. 그는 극중 인물의 감정을 쫓는 데에 그치지 않고 인물 그 자체가 되어 관객의 가슴에 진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무대에서 단련된 연기력은 스크린과 브라운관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되었습니다. 그는 이천 년대 들어 다양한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갔습니다. 특히 이천십 년 영화 헬로우 고스트에서 보여준 인간미 넘치는 조연 연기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같은 해 에스비에스 드라마 대물에서는 신념 있는 인물로 분해 극의 흐름을 이끄는 데 일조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그는 티비엔 드라마 시그널에 출연하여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습니다. 범죄 스릴러라는 장르 속에서 그의 묵직하고 차분한 연기는 극의 몰입도를 높였고 많은 시청자들에게선 굵은 연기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영희 인생은 단지 작품 수로만 평가되지 않습니다. 이천십 년 이문수 배우는 문화예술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이는 그가 단지 많이 출연한 배우가 아니라 예술의 본질을 묵묵히 실천해온 예술가였음을 증명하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임대일 한국연극배우협회 이사장은 고인을 기리며 화려함보다 배우로서의 정직함을 중시했던 분이라며 세대와 작품을 초월해 자신만의 깊은 연기를 보여준 예술인이었다고 회고했습니다. 그 말처럼 이문수 배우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연기를 이어온 진짜 배우였습니다. 이문수 배우의 마지막 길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 서울 한양대학교 병원 장례식장에서 치러집니다. 장지는 에덴추모 공원이며 유족으로는 부인 윤세숙 씨, 아들 이주몽 씨, 며느리 이영화 씨가 있습니다. 그는 이제 이 세상의 무대를 떠났지만 그의 연기와 삶은 수많은 관객과 동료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이문수 배우가 보여준 끈기, 열정, 그리고 진정성은 후배 예술인들에게 귀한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 스크린 속에서, 그리고 삶의 한켠에서 진심으로 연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영희 인생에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문수 평생을 연기에 바친 묵묵한 장인. 어떤 배우들은 태어날 때부터 스포트라이트를 받는다. 그러나 또 어떤 배우들은 묵묵히, 천천히, 그러나 깊이 있게 자신의 길을 간다. 배우 이문수는 후자의 길을 걸은 인물이었다. 그는 수많은 대중들에게 이름보다는 얼굴로 익숙한 배우였지만 그 얼굴에는 살아있는 감정과 삶의 서사가 담겨 있었다. 이문수는 화려한 수상 경력이나 주연의 명성보다는 연기에 대한 진심과 헌신으로 사랑받았던 배우였다. 이문수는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 삼 일 경기도 양평군에서 태어났다. 평범한 시골 마을에서 자라난 그는 일찍부터 예술에 대한 관심을 가졌고 결국 서울예술전문대학에 진학하며 연기의 꿈을 키우게 된다. 그러나 졸업 후 바로 배우로서의 삶을 시작한 것은 아니었다. 그는 한동안 공무원으로 일하며 생계를 유지했다. 안정된 직장과 미래가 보장된 삶을 버리고 예술의 길로 들어서기엔 너무 많은 것을 포기해야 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던 연기에 대한 갈망은 그를 다시 무대 위로 불러들였다. 결국 그는 천구백팔십구 년 사십 세의 나이에 국립극단에 입단한다. 남들보다 늦은 출발이었지만 그의 무대 위 존재감은 오히려 더 깊고 묵직했다. 세일즈맨의 죽음, 리어왕, 천구백팔십사 같은 명작에서 그는 사회와 인간의 복잡한 감정을 표현하며 관객의 심금을 울렸다. 연극 무대는 그에게 진정한 배우로서의 만족감을 주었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무대만으로는 가족의 생계를 책임질 수 없었다. 그는 생활을 위해 드라마, 영화 등 다양한 매체에 출연하기 시작했고 대부분의 경우 조연이나 단역을 맡았다. 그러나 그는 작은 역할일지라도 진심을 담아 연기했다. 그의 연기에는 항상 인간적인 온도와 깊이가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이문수라는 이름은 몰라도 그의 얼굴은 기억했다. 그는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배우, 항상 진짜처럼 보이는 연기자로서 관객들의 뇌리에 남았다. 천구백팔십오 년 엠비씨 드라마 영웅시대를 시작으로 김구, 시그널, 도깨비, 뷰티 인사이드, 고스트 닥터 등 수십 편의 드라마에 출연했다. 영화에서도 킬러들의 수다, 박수 칠 때 떠나라, 버즈 살자, 굿모닝 프레지던트, 헬로 고스트 등 다채로운 작품에 출연하며 자신만의 연기 스펙트럼을 넓혔다. 긴 시간 조연으로 살아온 이문수에게도 작은 보상이 찾아왔다. 이천십 년 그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받았다. 이는 단지 한 배우의 수상이라기보다는 오랫동안 한국 연극과 방송계에서 조용히 공헌해온 예술가에 대한 사회적 인정이었다. 그의 연기는 기술보다는 감정이 먼저였고 과장된 표현보다는 현실적인 묘사가 돋보였다. 그의 연기를 본 사람들은 저런 사람이 정말 우리 주변에도 있을 것 같다는 말을 자주 했다. 그런 점에서 그는 늘 대중과 가까운 배우, 생활 속의 예술가였다. 이천이십이 년 그는 폐암 진단을 받았다. 이후 투병 생활을 이어가면서도 일부 작품에 참여하며 연기를 놓지 않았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 고향 양평의 한 병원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다. 향년 칠십육 세. 그의 발인은 십이월 일일에 치러졌고 장지는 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한 에덴추모 공원으로 정해졌다. 그의 마지막 순간은 조용했지만 그가 남긴 연기와 진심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았다. 그는 죽음 이후에도 따뜻한 아버지, 고집 센 할아버지, 진심을 품은 조연으로 회자되고 있다. 이문수의 삶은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진다. 성공이란 무엇인가? 유명해지는 것이 성공인가? 아니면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평생토록 지켜내는 것이 성공인가? 그는 늦게 시작했지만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다. 조용했지만 누구보다 깊이 있는 연기를 했다. 주목받지 못한 시간 속에서도 그는 연기라는 이름으로 진심을 전한 예술가였다. 그의 이름은 유명 배우들의 이름처럼 대서특필되진 않았지만 그가 남긴 진심은 오히려 더 오래 기억될 것이다. 이문수는 무대 위에서, 스크린 안에서 우리 삶 한 켠의 이야기를 묵묵히 연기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들은 진짜 배우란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소중한 흔적이 되었다. 그의 연기처럼 그의 삶도 진정성이 있었다. 그것만으로도 그는 충분히 빛났고 앞으로도 기억될 것이다. 이문수의 성공 비결, 늦었지만 결코 늦지 않았던 길. 배우 이문수는 많은 이들에게 조연의 신, 진짜 같은 배우로 기억된다. 그는 스타처럼 화려하진 않았지만 그 어떤 스타보다도 오래도록 기억될 연기를 보여주었다. 인생의 후반에 시작한 연기자의 길에서 그는 어떻게 자신만의 성공을 이뤄낼 수 있었을까? 그의 삶을 통해 그 성공의 비결을 되짚어본다. 이문수는 사십 세가 되어서야 국립극단에 입단하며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시작했다. 보통 사람이라면 너무 늦었다고 생각했을 나이였지만 그는 오히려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하고 도전한 그의 용기는 그의 성공을 만든 첫 번째 열쇠였다. 언제 시작하느냐보다 얼마나 진심으로 임하느냐가 더 중요하다. 이문수의 삶이 증명해주는 말이다. 그는 주연보다 조연으로 더 많은 작품에 출연했다. 그러나 이문수는 배역의 크기에 연연하지 않았다. 단 몇 장면의 출연이어도 캐릭터에 혼을 담았다. 그래서 그가 연기한 인물들은 모두 살아있는 사람처럼 느껴졌다. 그의 진심 어린 연기는 관객과 시청자의 마음을 움직였고 결국 작은 배역이 큰 존재감으로 남게 되었다. 진정한 배우는 분량이 아니라 몰입돼서 평가된다는 사실을 그는 몸소 보여주었다. 연극 무대에 대한 애정이 컸지만 그는 현실적인 생계를 위해 드라마와 영화에도 도전했다. 이문수는 예술가로서의 이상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현실을 도외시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하며 점점 더 많은 대중과 만나는 기회를 넓혀갔다. 이처럼 융통성과 유연함은 그가 오랫동안 배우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중요한 요소였다. 수십 년에 걸친 그의 연기 인생은 꾸준함이라는 단어로 요약할 수 있다. 병마와 싸우는 동안에도 그는 작품 활동을 이어갔다. 성실한 태도는 동료 배우들과 제작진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를 믿고 다시 캐스팅하게 만든 원동력이 되었다. 재능은 타고나는 것이지만 성실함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문수는 후자의 힘을 증명해낸 배우였다. 이문수의 연기는 과장되지 않았고 특별히 화려하지도 않았다. 하지만 그의 연기에는 삶이 묻어 있었다. 평범한 이웃, 고집센 아버지, 슬픈 노인의 감정들을 누구보다 사실적으로 그려냈다. 그는 언제나 사람을 관찰하고 이해하려고 했으며 그 속에서 진정한 연기를 찾았다. 이문수에게 연기란 사람을 위한 예술이었다. 그래서 그의 영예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쉽게 잊히지 않는다. 이문수의 성공은 단순한 유명세나 트렌드에 의한 결과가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진정성, 성실함, 그리고 자신의 꿈을 향한 용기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는 우리에게 말한다. 늦게 시작해도 괜찮다. 크지 않아도 괜찮다. 진심이면 언젠가는 사람들의 마음에 닿는다. 이문수의 인생은 특별한 기술 없이도 인간적인 태도와 노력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좋은 예다. 그의 삶은 후배 예술가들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으로 남는다.